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한판 아들입니다.
아빠와 한판. 아빠.
이제
오랜만에 해설로 가죠.
네, 징그램이고요. 저는 포코입니다.
오늘 오전에 한 게임인데,
근데 왼쪽 아래 그게 살짝 느려가지고요.
네.
네, 그냥
괜찮아. 비슷해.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할까? 뭐 그냥 말해주고요.
제가 타라 스타파워를 먹었죠?
일단은 네, 그거는 이제
그 필살 궁을 잘 보세요. 뻘궁이 아니라 필살 궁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근데 저기 지금 셸리였나? 어쨌든 저기
제가 일단은 엘프리모 제물로 해가지고 계속 궁을 일단 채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힐을 해줬죠. 아빠 아까 죽을 뻔했어요.
네?
아빠가 지금 궁을 쓰고 일단
봤지? 필살궁 봤죠?
근데 1인궁은 별로 안 좋아가지고요.
네?
일단은 제가
엄마가 실프 그려줬어요.
뻘궁이라고요?
아니 그거 뻘궁은 아닌데 별로 안 좋은 궁이었어요.
일단은 궁을 계속 모으고 있겠습니다.
어쨌든 5개, 6개 대 3개.
모티스가 좀 불안하긴 한데, 봤지?
모티스가 못해요.
봤지?
근데 여기에서 네, 잡았습니다.
필살궁 봤지? 봤지?
잡고요. 근데 엘프리모가 뛰어들어왔는데 제가 여기에서 힐을 대기하고 있다가 아빠가 죽으니까 제가, 아니 아빠가 죽을 뻔했으니까 제가 힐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방어를 하면서 지금 힐을 하면서 네,
자, 첫 판은 무난하게 그냥 끝내죠. 타라 궁이 이번에 캐리했죠?
이성재까지 마무리. 와, 이성재 클래스죠. 일단 두 번째 판은 쇼다운.
바로 갑니다. 쇼다운으로 바로 갑니다. 쇼다운.
두 쇼다운이고요. 네, 저는 다이너마이크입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아빠는 타라고요.
저는 계속 타라로 갑니다.
저는 다이너마이크로 할게요.
요게 좋아요. 관통이라 가지고 상자가 붙어있으면 한꺼번에 다.
아, 다이나는 데미지가 좋아가지고요. 근데 타라는 ammo가 느리죠. 일단 다이나를 만나서 한 대씩 때리고 크로우,
일단은 타라는 궁이 차야지 좀 힘을 쓸 수가 있죠.
일단 크로우는 잡아야 돼. 네, 아빠가 크로우를 잡고요.
컷. 크로우 컷.
오.
자, 이번에
지금 밑에서 저는 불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저 한번 일단 궁 채우러 갑니다.
지금 다이너를 견제하면서 아빠는 궁을 채우러.
저는. 아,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잡았죠?
네, 아빠는 잡고요.
잡았죠?
저는 불을 견제.
아, 크로우 살아났어요?
근데 아빠 크로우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위로 올라가죠. 아빠가 죽일 것 같으니까 제가 또 한 명 잡았는데 또 여기에서 다이너마이트.
또 살아나죠? 또 살아납니다.
와, 이거는 진짜.
우리가 이 팀을 잡아야지 이기는 거예요.
네, 이 팀을 잡아야지 3등 안에 들 수 있고, 일단은
아까 처음 잡았을 때 또 친구가 살아나고, 그 친구 잡았을 때 또 친구가 살아났죠?
제가 여기 근데 지금 또 살았습니다. 와.
아, 또 살아. 세 번 연속 살아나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이번에는 그냥 끝. 자, 지금 세 팀 남았고.
세팅 남았고요.
네, 아빠는 밑으로 들어가고요. 저는
일단 저는 벽을 넘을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네, 불이 오니까, 아, 대리인가? 네, 대리.
근데 우리가 파워 큐브 많아가지고 파워가 세요.
네, 파워. 근데 그 셸리를 궁으로 해가지고, 아, 근데 못 잡았네요. 다이너를, 쇼다운.
자, 쇼다운, 쇼다운.
지금 이거는 우리가 이길 수도 있고, 이길 거거든요. 파워큐브가 많아가지고. 일단 다이너 견제할게요. 다이너 궁, 뻘궁 좋았고.
아, 셸리를 제가 잡으면 되겠죠? 셸리를 제가 잡을게요.
아빠가 셸리 잡고 제가 다이너를 잡으면 되겠네요. 일단 견제하면서. 지금 다이너가 추천.
독구름은 이제 점점 좁아지고. 아, 저쪽 다이노도 아파요.
네. 네, 저쪽, 근데 여기에서, 네, 아빠.
독구름 쪽으로 튕겨갔죠?
아, 아빠가 죽었는데 지금 저 다이너보다 제 에임이 더 좋죠.
자, 15대 7, 15대 7.
지금 저 다이너보단 제 에임이 더 좋습니다.
그냥 마무리 컷. 자, 안녕!
어쨌든 에이스. 안녕!